집진기 카트리지를 사용하시는 작업장에서 어떤 카트리지를 사용하고 있는지 아는 것만으로도 시간이나 비용을 아낄 수 있습니다. 카트리지 집진기를 사용하시다 보면 필터가 막히게 되고, 이렇게 되면 작업 현장에서 나오는 분진이 제대로 흡입이 안 돼서 제대로 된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제품의 퀄리티가 떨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불량품으로 인한 로스율이 증가, 아니면 집진기 과부하로 인한 집진기 보수 비용 증가 등 여러 방면에서 손해를 보게 됩니다. 이럴 땐 필터 교체를 즉시 해주는 게 좋은데요. 그런데 필터 구매 상담을 하다 보면 어떤 타입의 필터를 사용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나 자주 교체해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더욱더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필터를 직접 확인해야 하는데 작업 중에 집진기를 멈추기는 힘들고, 그렇게 되면 시간은 더 delay 되면서 앞서 말한 손해들을 보게 됩니다. 혹여나 타입을 잘 몰라서 어설프게 발주를 진행하게 된다면 현장에서 사용하는 제품과 다른 제품을 받게 될 수 있고, 이렇게 되면 왔다 갔다 쓸데없는 물류 비용만 또 증가하게 되죠. 특히 일반적인 사이즈가 아니라 특이 사이즈로 제작된 제품이라면 사용도 못하고 다시 제작해야 되기 때문에 필터 타입만 제대로 알아도 시간적으로나 비용적으로나 많은 부분이 아껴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만큼 우리 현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카트리지 타입을 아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보게 되신다면 사업장에서 어떤 카트리지 필터를 사용하고 있는지 직접 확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게 되실 겁니다. 카트리지 필터는 체결 방식에 따라서 크게 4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3볼트 타입, 상부 타입, 하부 타입, 나사 타입으로 이렇게 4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수입산 제품이나 오래된 집진기 같은 경우 위 4가지 타입을 벗어날 수도 있지만 크게 보면 4가지 방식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먼저 3볼트 타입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3볼트 타입은 필터 상단에 이렇게 3개의 볼트가 나와 있어서 3볼트라고 말합니다. 이 3개의 볼트가 집진기에 나와 있는 3개의 구멍에 딱 맞게 들어가서 너트로 고정하면 되는 방식을 말하는데요. 주로 portable 집진기인 소형 집진기에 많이 사용되는 카트리지 필터 타입입니다. 볼트로 고정하는 만큼 교체할 때 공구가 필요하다는 것도 특징이겠죠. 두 번째 타입으로는 상부 타입인데요. 상부 타입은 필터를 위에서 아래로 홀에 끼워 넣어서 고정하는 방식입니다. 위에서 끼워 넣는 방식인 만큼 집진기 상부 공간에 여유가 있는 곳에서 많이 활용되는 타입입니다. 상부 공간에 여유가 있는 작업장인 만큼 큰 현장에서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대형 제조라인에서 많이 사용되며 필터의 수량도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하부 타입인데요. 하부 타입에는 일반 하부 타입과 나사 타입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하부 타입이라는 명칭에서 알 수 있듯이 필터를 아래에서 위로 끼우는 방식을 말하는데요.
상부에 구조물이 있어서 체결이 힘들거나 유지보수 공간이 협소한 곳에서 주로 사용되는 타입입니다. 일반 하부 타입 같은 경우 필터 아래에서 이렇게 홀이 뚫려 있어서 긴 볼트를 통과시키고 너트로 조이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반면에 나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필터 상단에 나사산이 나와 있어서 직접 필터 자체를 돌려서 체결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이렇게 크게 4가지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렇게 체결 방식에 따른 카트리지 타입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사이즈를 알아야 문의할 수 있겠죠. 사이즈를 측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간단한데요. 필터의 아랫부분에 이렇게 캡이 있을 거예요. 이 캡의 지름을 측정해 주시고 필터의 길이, 그러니까 세워서 봤을 때 이 높이를 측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부 캡의 지름이 15cm 그리고 길이가 60cm가 나오고 체결 방식이 3볼트라면 저희에게 문의를 주실 때 15파이에 60인 3볼트 카트리지 타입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쉽게 소통이 가능하겠죠. 그래도 잘 모르시겠다면 저희 쪽으로 전화를 주시거나 혹은 필터를 직접 보내주시면 저희가 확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카트리지 필터 체결 방식에 따른 타입과 사이즈 측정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처럼 필터 타입과 사이즈만 정확히 파악하셔도 불필요한 비용과 시간을 크게 줄이실 수 있는데요. 필터 교체 주기가 다가왔거나 교체가 필요하지만 어떤 제품을 써야 할지 확신이 없으시다면 언제든지 블루에코로 문의 주시면 다년간 쌓인 경험을 바탕으로 정확하고 빠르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필터 제작과 함께 교체 작업까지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관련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빠르게 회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유익한 영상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눌러주시면 쉽게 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